KBS 9뉴스에서 놀라운 공개가 있었습니다. 아나운서 최동석은 젊은 트로트 가수 김호중의 놀라운 부를 공개했습니다. 단 34세임에도 불구하고 이 소년은 100억 원이 넘는 엄청난 순자산을 축적했습니다. 이 공개는 김호중의 거대한 재산이 다른 유명 트로트 가수들의 재산과 비교되며 방송되었고 놀랄만한 차이를 드러냈습니다. 이 부분은 25일에 열린 KBS 러브 어워즈의 recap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이날의 영예는 송가인과 임영웅에게 돌아갔습니다. 그러나 수상자 명단에서 두드러지게 빠진 사람이 있었는데 바로 김호중이었습니다. 그의 인기를 감안하면 눈에 띄는 누락이었고 이로 인해 팬들 사이에 분노가 일었습니다. 이는 결국 이벤트 주변의 논란에 불을 지피는 계기가 되었고 팬들은 왜 김호중이 빠졌는지에 대한 설명을 요구했습니다. KBS에서 아침 9시 뉴스 세그먼트에서는 김호중과 임영웅을 포함한 유명 트로트 가수들에 대한 토론이 있었습니다. 이 부분은 이영훈과 김호중의 총 수입을 공개한 것이 특히 흥미로웠습니다. 팬들은 이영훈의 명성이 김호중을 훨씬 능가하고 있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지만 그들의 각각의 수입이 공개되었다는 사실은 놀라웠습니다. 숫자를 보면 김호중이 단 5년간의 노력으로 100억 원 이상을 벌어들였다는 것이 명확했고 이는 아나운서 최동석의 반응에서도 분명했습니다. 젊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김호중의 노력과 엄청난 재능은 기대를 초월하는 방식으로 성과를 내고 있었습니다. 김호중을 칭찬하는 말로 스튜디오가 가득했고 34세임에도 불구하고 트로트 음악 세계에서 인정받아야 할 존재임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KBS 9뉴스는 김호중의 현재 진행 중인 솔로 콘서트 투어를 보도하는 기회를 놓치지 않았으며 한국 음악 트렌드를 이끄는 중요한 역할을 강조했습니다. 김호중의 경력이 정점에 이르면서 그가 지난 2년 동안 축적한 부가 또한 화제가 되었습니다. 현재 큰 재산을 보유하고 있는 트로트 가수들 중에는 김호중, 이찬원, 임영웅, 장민호, 영탁 등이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높은 순자산을 가진 선두에 서 있는 두 가수는 김호중과 임영웅입니다. 김호중의 부에 대한 이런 공개는 팬들과 일반 대중을 놀라게 했을 뿐만 아니라 그의 노력과 헌신에 대한 증거가 되었습니다. 젊음에도 불구하고 김호중은 음악 산업에 중요한 영향을 미쳤고 그의 재능과 노력이 앞으로 어디로 그를 이끌 것인지 지켜보는 것이 흥미롭겠습니다.